우루과이와의 조별 예선 첫 경기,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경기를 보는 내내 너무나 큰 감동을 느꼈는데요. 이 경기에 대한 개인적 평가는 잠시 뒤로 미루고 바로 외신들과 해외 반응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확실히 월드컵이라서 그런지 기사 물량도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사실 달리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제삼자의 눈에, 그리고 상대 팀의 눈에 우리 대표팀 선수들이 얼마나 위대한 모습으로 비춰졌는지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우선 이 경기는 피파 역사상 새로운 기록을 만들어냈을 정도로 팽팽한 경기였습니다. 스포츠 브리프는 한국과 우루과이의 이번 경기는 역사적인 기록을 만들어냈다 전하고 있는데요. 이 경기 내내 두 팀 모두 단 한 개의 유효 슈팅도 기록하지 못하였는데 이는 월드컵 역사상 처음으로 목격된 것이라 전하고 있습니다. 영국 가디언은 월드컵에는 세 종류의 경기가 있는데 첫째는 강팀이 약팀을 때리는 경기, 둘째는 더 강한 팀이 약팀에게 잡히는 경기, 셋째는 너무 팽팽하고 균등한 경기력으로 인하여 무승부로 끝나는 경기라면서 바로 이번 경기가 마지막 세 번째 범주에 들어갈 경기였다 전하고 있습니다. 실제 경기 최종 스코어는 영 대 영으로 무승부를 기록했지만 경기 시작 전까지 상대적으로 우리 대표팀이 열세라고 바라본 시각이 대부분이었기에 우리 대표팀의 믿을 수 없는 선전에 깜짝 놀란 전문가들과 매체들이 많았는데요. 프리미어 리거이자 전 토트넘 출신의 비비씨 공동 해설자로 나선 데니 머피는 이 경기 대부분의 시간 동안 한국이 우루과이보다 더 조직적이고 유능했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표시하면서 한국이 사실상 우루과이보다 더 많은 점유율을 가지고 있었다고 해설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전하고 있는 풋볼 삼육오의 기자도 우루과이에는 수아레즈나 카바니와 같은 선수들이 뛰고 있다는 것을 감안했을 때 한국이 경기를 상대적으로 너무 쉽게 풀어나가는 것에 깜짝 놀란 사람은 머피만이 아닐 것이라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씨비에스 스포츠는 이런 우리 대표팀의 모습에 대해서 한국은 이번 월드컵에 잘 어울린다라는 의미심장하고 많은 의미가 담긴 평가를 내놓았고, 아랍에미리트의 칼리지 타임즈는 한국의 패싱게임에 밀린 우루과이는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다면서 한국의 점유율 기반 축구에 밀린 우루과이는 롱볼 전술에 의지할 수밖에 없었다 평가했습니다. 또한 벤투 감독 인터뷰를 전하고 있는 주요 유럽 매체들은 벤투 감독이 지난 사 년간 이런 플레이를 하기 위해 철저히 준비해왔다는 부분을 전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전할 말이 많지만 그건 다음 편에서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벨이라는 매체는 영 대 영 무승부에 대해서 강인한 한국의 경기력이라는 부분을 주목했는데요. 끈질긴 한국의 활약으로 우루과이와의 무승부를 기록했고 양팀 어느 쪽도 첫 경기에서 지고 싶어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경기 초반부터 더 위협적이었던 한국에게는 황의조의 결정적 찬스도 있었다는 것인데요. 또한 스카이스포츠는 경기 리뷰에서 우루과이의 노쇠한 공격진에 대해 지적했습니다. 기사는 수아레즈는 한때 모든 상대에게 두려움을 불러일으킨 선수였고 여전히 위험한 선수이지만 한국과의 경기에서는 그의 팀이 한 팔로 복싱을 하도록 만들었다는 것인데요. 다시 말해 우루과이가 한 팔로만 싸우며 우리를 봐줬다는 것이 아니라 수아레즈가 기량을 발휘하지 못하는 바람에 우루과이는 마치 한 팔로만 싸우는 꼴이 되었다는 것이죠. 기사는 이제 서른다섯 살의 그는 더 이상 과거의 그가 아니라며 빠른 한국 선수들과 경쟁하기 위해 고군분투했지만 결과적으로 그는 이 게임에 참여할 수조차 없었다 평가하였습니다. 또한 리버풀의 누녜스 역시 프리미어리그에 입성하여 수비진을 공포에 떨게 했지만 수아레즈가 중앙에 서 있는 가운데 왼쪽 윙에 국한되어 대표팀에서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못했고 한국 대표팀의 완벽한 페이스, 에너지, 뛰어난 역습은 수아레즈의 후퇴를 더욱더 부각시켰다는 것입니다. 우리 대표팀을 일 승 제물로 여겼을 우루과이의 입장에서는 이번 경기 결과가 우리와는 다르게 받아들여질 텐데 이 부분을 주목하는 외신들도 많았습니다. 에이피통신은 이를 두고 활기찬 한국 대표팀을 만나 주춤한 우루과이는 결국 좌절했다 전하고 있고 이에스피엔은 우루과이가 한국을 넘어서지 못했다 전하고 있으며 라가세타는 골포스트를 강타하긴 했지만 한국 수비진을 무너뜨리지 못한 우루과이의 대표팀이라 평가했는데요. 사실 우리 대표팀 선수들이 얼마나 헌신적이었는지 그리고 이에 우루과이가 얼마나 고전했느냐를 정확히 보여주는 두 가지 구체적인 증거가 있습니다. 그 첫째는 우리로 치면 홍명보 감독과 같은 레전드로 길이 남게 될 우루과이 수비의 기둥 백전노장 디에고 고딘의 인터뷰였습니다. 고딘은 경기 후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우리는 빌드업에 불편했고 롱볼을 제외하고는 침착하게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었다고 고백했는데요. 여기에 후반 교체되어 들어와 활약한 또 다른 백전노장의 무서운 공격수 에딘슨 카바니도 자신들의 공격은 한국을 상대로 별로 효과가 없었고 무승부는 공정한 결과라고 인정하였으며 팀의 감독 디에고 알론소 역시 우리 대표팀의 강력한 압박에 밀려 아무것도 못한 전반전 이후 후반전에는 롱볼 전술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음을 인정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에 공식적인 man of the match로 선정되고 왜 자신이 세계 최고 수준의 미드필더로 평가받는지 정확히 보여준 페데리코 발베르데 역시 전반에 한국팀은 볼을 통제하였고 압박하기 어려웠으며 공간을 찾기도 힘들었을 뿐 아니라 한국 선수들이 그들을 잘 압박하는 동시에 패스라인을 끊어서 뒤로 물러날 수밖에 없었다면서 후반에 롱볼 전술을 선택한 다음에는 좀 더 나아졌다고 이야기하였는데요. 지금 이 우루과이의 기둥과 에이스들이 하는 말이 가진 의미를 생각해보면 이 경기에서 우리 대표팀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루과이를 평가하는 데 있어 그 누구도 수비와 공격진이 강력하다고 하진 않습니다. 우루과이라면 발베르데와 벤탄쿠르 등의 중원, 이 미드필더진의 강력함을 강조하는데요. 이번 경기 전에도 바로 이 중원에서 우리 대표팀이 밀릴 것이라 많은 전문가들이 예상했었죠. 그렇지만 뚜껑을 열어보니 챔피언스리그 수준에서 뛰는 강력한 우루과이 미드필더진은 우리 대표팀의 중원에 나선 정우영, 이재성, 황인범 선수에 밀려 그들이 가장 잘하는 것을 포기하고 롱볼을 구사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이 가장 잘하는 것이 전혀 통하지 않는 상대를 만나버렸다는 당황스러운 표정을 전반전 내내 숨기지 못했던 것입니다. 또 하나, 우루과이가 우리 대표팀을 만나 진짜 식겁했다는 점이 상대적으로 잘 드러났던 부분은 스페인 매체 아스가 주목한 것처럼 이강인 선수의 볼을 태클로 차단하고 포효한 발베르데의 모습이었습니다. 또 다른 매체 카데나세르도 발베르데가 한국의 유망주 이강인의 반격에 직면하였고 이강인을 맹렬히 추격해 완벽한 그라운드 태클을 시도해서 깔끔하게 공을 차단했는데 이후 그가 보인 포효는 마지막 몇 분 동안 팀원들에게 동기를 부여하려는 시도였다 분석했는데요. 즉 이는 두 가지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소속팀 레알 마드리드의 리그 경기를 통해 그는 이미 이강인 선수를 풀어두면 얼마나 무서운 상황이 연출되는지를 너무 잘 알고 있었기에 태클 성공에 기뻐한 것이지만 또 다른 의미로는 경기 마지막까지 그들이 코너에 몰릴 수도 있는 위험을 겪고 있었음을 방증하는 행동이었던 것인데요. 그만큼 우루과이에게는 우리 대표팀과의 경기가 정말 어려웠다는 것이죠. 이런 우리 대표팀의 경기력을 직접적으로 극찬하는 매체들도 많았습니다. 라테르세라는 우루과이는 한국팀을 상대로 치열한 경기를 펼쳤지만 현장에서 직접 보고 겪은 바에 따르면 한국 선수단은 우루과이 팀을 놀라게 했으며 우루과이 팀은 최종 예선에서 보여준 상승세와는 거리가 멀게 보였다면서 벤투 감독의 한국 선수들은 압박을 가하고 매 공격마다 우루과이 수비진을 더 어렵게 만들었다 평가했고 브라질의 밴드라는 매체 역시 한국의 압박은 우루과이 팀을 어렵게 만들었다면서 한국팀은 상대 진영에서의 움직임이 많아지면 더 많은 플레이를 만들어냈다 평가했습니다. 또한 엘리토랄은 우루과이는 한국을 제압하지 못해 무승부를 거두었고 한국팀이 더 여유롭고 편안하게 플레이한 것 같았다 평가했으며 에페통신은 이 경기의 주인공은 우루과이도 발베르데도 아니었다면서 한국 대표팀은 전술적인 아이디어와 다이나믹이 명확했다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독일의 빌트는 손흥민 선수에게 나쁜 반칙을 한 카세레스 때문에 손흥민의 양말이 찢어졌다면서 우루과이는 이번 경기에서 한국을 상대로 간신히 무승부를 거두었다 평가했습니다. 우루과이전의 최종 결과는 승점 일 점이었습니다. 남아있는 경기들 역시 험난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대표팀이 이번 경기에서 우리에게 선사한 감동은 승점 일 점을 뛰어넘었습니다. 무엇이 정말 최선이며 헌신이고 희생인지를 정확히 보여주었는데요. 너무나 위대한 모습이었기에 심지어 패배했다고 해도 그 누구도 비난하지 못했을 거라는 생각입니다. 오랜만에 감동의 순간을 만들어준 우리 대표팀 선수들 모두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